네, 제 옆에 민형배 국회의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여러분 시청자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laughs> 채팅방에 우리 민형배 의원님한테 격려의 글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요. 오늘 시간이 많지 않으시지만 궁금한 문제 있으면 올려주시면 저희가 민형배 의원에게 방송 시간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당하셨죠, 의원님?
그럼요. 벌써 3주째인데요.
아, 예.
예.
기분이 어떠세요? 다시 민주당에 들어가시니까.
지금은 다 뭐 처음에는 뭐 이런저런 생각들이 지나가고 그랬는데요. 지금은 뭐 특별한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은 기억은 좀 그 지독한 그 선전 공세에 좀 시달렸던 그 기억이 좀 남아있고, 또 하나는 우리 사회의 절차적 민주주의에 대한 그 의미 부여를 좀 하는 분들이 꽤 많구나 그런 생각도 좀 했고요.
절차적 민주주의.
예,
<laughs> 제도 틀.
예, 그렇죠.
제도 틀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바람직한 일이라도 절차를 지키자라고 하는데 의미 부여를 하는 분들이 꽤 있다. 그거는 저는 바람직한 일이라고 봅니다.
그런 분들은, 네.
다만 이제 불가피한 상황이 됐을 때 정치적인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 그때도 그런 게 유효한가? 특히 우리 사회에 너무나 분명하게 당시에 검찰 독재가 예견이 됐었는데 그럴 때도 그 절차에 집중해서 절차를 중시해서 어떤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한가?
네.
이건 정치적인 판단이 좀 필요한데 저는 이제 그 당시에 그게 국회법의 절차를 지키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건데,
그렇죠. 국회법 위반 전혀 없는 거 아닙니까? 법원에서도 인정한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그 운영하는 방법에서 법사위원장이나 의장이 그 절차를 좀 무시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지적이 있는데, 뭐 그거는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아니, 정치인이 정치적 행동을 했는데 정치인이시잖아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차에 대한 그 의미 부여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
네.
그 당시로 돌아가면 어떻게 했느냐라고들 물으시던데 저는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정치적인 해결을.
아, 다시.
예. 왜냐하면
특히 이러한 무도한 검찰 정권에 봤을 때는 그거 안 하면 이상한 거죠.
그런 게 예상되지 않았으면 하지 않죠. 왜 합니까? 그리고 나중에 해도 거부권 행사하지 않을 텐데 그걸 왜 미리 그렇게 서둘러서 하겠습니까?
<laughs>
근데 거부권 행사할 게 너무 분명했고, 그리고 이 지향이 그 당시에 새로 출범을 하기 전이었지만 선출된 권력의 지향이
네. 네.
뭐 좀 지나놓고 이런 말씀 드리는 건 그렇지만 정말 이럴 줄 알았던 거죠. 난감하지 않습니까 지금?
난감하죠. 저도 우리 의원님도 사회학 박사시잖아요, 그죠?
예, 뭐 <laughs> 예.
근데 하여튼간에 학문 연구하신 분인데 이런 정권은 진짜 세계, 예를 들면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식민지 해방 이후에 이런 정권을 어떻게 지금 없는 것 같아요.
탄생이 좀 그래요. 탄생이 그래요, 탄생이. 그러니까 1년 전, 1년도 채 안 되는 그 시점까지 현직 검사였던 사람이 대통령을 하는 경우는 뭐 좋게 얘기하면 이게 한국 사회의 역동성일 수도 있고요.
예, 우리 뭐 1945년 이후에도. 네.
아니면 정당 정치의 그 지체?
네.
그러니까 어떤 정당이 자기 내부에서 성장한 정치 엘리트가 아니라 뜬금없이 저기 밖에서 검사를 하던 사람을 데려다 후보로 만든다는 게 그 정당이 글쎄요, 제대로 된 정당이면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예. 아니, 그 과정도 이제 중요하게 말씀하셨지만, 집권의 1년을 돌아다 보면 저는 그냥 일 개인으로서 그냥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고 열심히 언론 활동하는 사람의 입장에 봤을 때 과연 1945년 이후에 식민지 해방 이후에 이러한 정권이 있었느냐, 전 세계 각지에서.
저는 뭐, 예. 예. 아니 뭐 군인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정권을 잡아서 우리 사회가 적어도 20, 30년을 진행해 왔기 때문에 거기에 비하면 아, 이 절차적 정당성이 있는 정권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죠.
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정당 민주주의, 정당 내에서 정치 엘리트가 성장해서 지도자로 부상하고 그걸 후보로 내세워서 이렇게 대통령이 당선되는 게 매우 자연스럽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런 분이면, 그런 경우였다면 제가 그렇게 탈당을 해가면서까지 할 이유는 없었던 거죠.
아니, 국민의힘이 사실상 그 당시 대선에서 자체적으로 후보를 못 내고 사라졌어야 할 정당인데 이 검찰총장 영입해갖고 이거 갖고서 말이지, 완전히 무슨 뭐야, 이게 액션?
그렇죠.
이거 취하고 말이야, 보복, 복수, 이런 어퍼컷?
어퍼컷 세리머니. 예.
그걸 갖고서 집권한 거 아니에요. 국민의힘 사람들, 이 사람들. 이거 없어져야 될 정당이었거든요, 사실상.
아, 그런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되도록 민주당은 뭘 했나.
그 말씀 하셔야 돼요, 정말.
예, 그런 책임이 있죠.
네.
정권을 넘겨줬는데 그것도 아주 거의 불한당 정권이라고 할 만큼 그런 내용이 빈약한 이런 정권의 탄생을 방조 내지는 뭐 <laughs> 거기에 어쩔 수 없이 끌려다녔다고 하는 건 그 counterpart로서의 민주당도 정말 면목이 없는 거고, 그런 점에서 보면 저도 뭐, 예, 반성해야 될 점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깍 민형배 의원님, 민형배 의원님 고마워요, 응원합니다. 뭐 그냥 저희들 세계 채널에서 지금 방송이 되는데요. 그 세계 채널 다 해서 민형배 의원님 응원하는.
아, 예.
<laughs> 자, 저 얘기 좀 할까요? 그 쇄신 의총을 했다 그러는데요.
예. 예.
예. 무슨 얘기가 있었습니까? 의원님도 제가 TV 보니까 의원님 참석하셨던데.
예, 참석했죠.
네.
예, 처음부터 끝까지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언론에서 보도되는 거랑 실제 내용은 좀 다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보수 언론은 그 중에서 자신들이 문제가 있고 분열 요소가 있고 그래서 공격할 수 있는 혹은 국민의힘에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만 짚어내서 강조하고 부각시키니까 그렇게 보였는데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도 한 70, 80%가 동의하는 내용이 있고 또 한두 사람만 아주 소수가 얘기하는 내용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분출된 뭐 한 20, 30명이 나와서 얘기를 하고 또 중간중간에 그 의견을 모으고 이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그것만 놓고 보면 굉장히 다양성과 역동성이 있었던 그런 의총이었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위기의식 같은 것이 공감대가 있었다.
그래요?
예. 그렇게 저는 보이더라고요.
그 중심적인 내용이 있으면 좀 한두 가지만 소개해 주시죠. 이재명 뭐 그만둬라 뭐 그런 얘기가 있었다.
그러니까, 아니, 발표, 아, 그거는, <laughs>
<laughs> 그것만 언론에서 그냥 모든 언론이 보도하던데. 응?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그냥 늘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한 분이 조금 일종의 뜬금포 같은 뜬금없는 주장을 하신 거죠.
예. 아,
아니, 그 의총이 무슨 그 당대표의 진로에 대해서 의견을 모으는 자리가 전혀 아니었고, 또 그런 게 공감도 얻지 못했고, 저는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앞으로는 제가 이제 민주당에 복귀를 했으니까 좀 유심히 눈여겨 살펴볼 생각이에요.
그래요. 네. 예.
그게 왜 그러는지. 아니, 그 자리가 무슨 <laughs> 갑자기 이재명 대표에게 결단을 해라고 뭘 결단하라는 거죠.
이재명.
결단을 할 거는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 근데 그렇게 말씀드리면 그 비슷한 부류의 가령 전혀 다른 의견을 얘기하신 분도 계세요.
아, 그래요?
이를테면 아니 지금 정권을 좀 휘둘러라.
어, 어,
강력하게 심지어는 칼 휘둘러라는 평가가 있었던데 휘둘러라.
음, 음, 음,
그래서 교통정리를 착착하고 좀 대표가 좀 세게 이 당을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음, 음, 어, 예.
그런 의견도 있었으니까 그건 전혀 다른 거잖아요. 한쪽에서는.
<laughs>
그래서 이런 건 되게 좀 소수였고요.
아,
거기서 걱정은 요즘 벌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뭐 그 송영길 의원의 그 전당대회 과정에서의 그
돈봉투 의혹 문제. 예.
돈봉투 사건이란 말은 꼭 저한테 위장탈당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아니에요.
그 공격하는 사람들의 프레임이에요.
아, 그래요?
그렇죠. 사실 그게 뭔지 아직 아무도 지금, 그러니까 매표 행위를 했다는 겁니까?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문제나 김남국 의원 문제나 이런 데 있어서 이 주된 얘기는 뭐냐면 왜 이렇게 민주당이 신속하고 엄정하게 대응하지 못하냐, 또 이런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냐, 이게 핵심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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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의총에서요?
예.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는 총선 앞두고 있는데 국민들의 생각과 민주당의 생각이, 그러니까 당심과 민심이 이렇게 좀 괴리되면 어떻게 하겠냐, 이런 염려, 이게 주였어요.
음, 아, 음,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좀 보완 내지는 개선해 갈 수 있겠느냐, 이쪽에 초점이었죠.
음, 음,
뭐 그 당대표한테 어떻게 해라느니 뭐 이런 얘기는 <laughs> 또 중간에 또 어떤 한 분이 그런 말씀도 하시던데, 뭐 중간평가 어떻게 하던데, 그 두 가지 얘기는 정말 뜬금없는 얘기였어요.
네. 어,
그리고 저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뭘 위해서 그렇게 하는지 저는 좀 납득하기 어렵던데요.
음,
<laughs> 좀 더 하여튼 뜬금없었습니다.
네.
다들 뜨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아, 의원님 보시기에는 쇄신의총에서 나왔던 핵심 골자는 좀 뭐 제대로 잘 대응해라 뭐 그런.
지금 그러니까 신속하고 선명한 대응을 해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도록, 주권자들의 눈높이에 맞도록 그렇게 신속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음, 음. 그럼 구체적으로 김남국 의원
조치를 해야 된다. 근데 그 대목에서는 좀 늦었던, 김남국 의원 같은 경우만 해도 통제가 안 된 거죠.
그걸 신속하게 대응하면 어떤?
당에서 자 조사를 하고 이렇게 할 테니까 좀 기다려라 하는데 계속 자기 의견을 냈잖아요.
아,
아마 개인적으로 봐도 조금 좀 억울했겠죠.
음,
억울하니까 그랬겠는데 그래도 좀 차분하게 대응했으면 지금처럼 복잡해지지 않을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이 있고, 그 송영길 대표 전당대회 관련한 것도 그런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사안이 벌어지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째는 재빨리 대응을 하는데 반드시 사실 확인부터 해야 된다.
음,
사실 확인을 해서 당 지도부가 그걸 공유한 상태에서 대안을 내놓고 그걸 놓고 이제 혹시 의견 수렴을 해야 될 때가 있으면 의견 수렴을 하고 당이 전체적으로.
네, 음, 음, 네, 음,
그런데 이를테면 선제적 대응 조치가 좀 미흡한 것에 대한 질타가 좀 있었죠.
음. 자, 그러면요, 조금 더 질문을 좀 좁혀서 검찰의 살라미 전술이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살라미라는 게 무슨 뜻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검찰에서 흘리고 언론에서 받아치고 받아쓰기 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잘게 쪼개서 계속 압박에 들어온다.
어? 그렇죠. 그것이 총선 때까지 갈 것이다. 그러니까 아니
저는 살라미 전술이 아니라 융단 폭격인 것 같은데.
융단 폭격 이게 예상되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도? 저는 뭐 하여튼 뭐 그전에 예.
뭐 너무나 당연하게 그 대목에서도 의총에서 거의 모든 분들이 그건 정말 다들 인식을 같이 하고 있던데요.
아, 그래요? 그거 어떡하실 거? 그냥 이거는 예를 들면 제가 보기엔 답이 없어요. 그냥 예를 들면 언론에서 조선일보나 어디다 흘리고 검찰에서 그런 다음에 그걸 또 모든 언론이 받아쓰고 그래갖고 확 밀어들면은 민주당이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그래서 조사를 초기에 조사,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러니까 전 국가 권력을 동원해가지고 지금 야당을 지금 압박을 하는 거 아닙니까?
글쎄 말이에요. 예.
이거는 뭐 전면적 압박 전술인데 그럴 거라는 걸 너무나 다 잘 알아요.
그래요?
예, 의총에서 들어보니까 그걸 너무나 더 잘 알고 계시고, 그럼 이걸 어떻게 대응할 거냐?
네.
여기서 딱 정확하게 이제 기준을 세워야 되는 거죠. 하나는 명백하게 이건 타담이다 이러면 세게 맞서 싸워야 합니다. 사실 민주당이 지금 그날도 그랬는데 제일 약한 게, 제일 제대로 못하는 게 전투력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싸움을 제대로 못한다.
아, 그런 얘기도 나왔어요? 의총에서?
당연히요. 그게 중요한 이슈였죠. 왜 그렇게 싸움을 제대로 못하냐.
그러면 보도가 하나도 안 돼.
안 하죠. <laughs> 그런 얘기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국가기관이 어쩔 수 없이 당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내놓은 자료가 국민들 눈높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정당 정치라고 하는 차원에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차원에서 봤을 때 실제로 부조리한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아주 바로 바로 정리를 해나가는 이 둘을 잘 구사를 해가야 되는데 이게 좀 모호하게 섞여가지고 지금 자꾸 밀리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 네. 그런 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자 그런 얘기는 안 나왔어요? 근데 평소에 좀 싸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평소에도?
그 의총 자리라고 하는 게 큰 흐름을 이렇게 잡아가는 것이지 여기서 뭐 하자 뭐 하자를 일일이 다 하는 건 아니죠.
<laughs>
그래서 큰 흐름은 지금 말씀드린 그런 정도의 내용들이었어요. 예.
아, 근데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민주당이 전투력이 약하다. 그 얘기는 의원님들도 다 민주당이 인식하고 계시고
다 그렇죠. 예. 싸워야 할 때 제대로 못 싸우고 있는 거 아니냐.
우리 국민과 대중들도 지금 원하고 있잖아요. 지금 실제로요. 종교계도 들고 일어나고 국민들도 민주당이 좀 싸워달라는 건데.
이번 의총 이후에 두 가지가 제가 보기에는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혁신기구를 만들자고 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강도 높은 정당 혁신의 방향을 잡아갈 거다.
그래요.
그 다음에 다들 말씀들 하셨기 때문에 어떤 사안이 발생하면 싸워야 할 것, 정리해야 될 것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신속하게 대응하는 그런, 그래서 전투력을 좀 높여가는 그런 민주당으로 바뀌어야 할 거다.
네.
지금 당면한 이런 것들에 대한 뭐 세부적인 대응 전략은 놔두고요. 우선 그런 말씀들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런 두 가지 축에 대해서 합의한 거군요. 전혀 언론에서 그런 부분이 보도가 안 되니까 우리는 이재명 그만둬라.
아니, 그 발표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 발표문에.
네.
아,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관한 얘기는 굉장히 주변적이고 마지난한 얘기였어요. 그냥 그거는 누군가가 띵깡 놓는?
띵깡 놓는?
네, 그런 수준이었지. 아니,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던데요. 아니, 여러분들 지금 어느 분이 나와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 아니, 이재명 대표 없이 다음 총선 치를 수 있습니까, 잘? 이재명 대표만으로도 안 되지만 이재명 대표 없이 총선을 잘 칠 수 있냐고요. 지금 우리 당에 그만한 이 지지와 이 그 호응을 얻고 있는 정치가 없지요.
네. 대중정치인이 없지.
그런데다가 검찰이 이건 아예 타겟팅을 해서 공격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수 언론, 검찰, 국힘이 한 몸이 돼가지고 이 수구 보수 카르텔을 형성해서 이 지금 세력이 한꺼번에 지금 민주당을 압박해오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그 지금 주요 타겟이 이재명 대표죠. 이런 때는 야, 왜 이렇게 야당 탄압을 하냐, 이재명 대표를 가지고 왜 그러는 거냐라고 함께 싸워주는 게 그게 당원의 기본적인 도리지.
상식이지.
네, 그리고 이 대표가 무슨 뽑히는 과정이 뭐 문제가 있었습니까? 압도적으로 77.77%나 되는 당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된 당대표 아닙니까? 역대 그런 당대표가 어디가 있었습니까? 얼마나. 없었죠. 그러면 그런 당대표를 뽑아놨으면 오히려 문제가 있는 공격에 대해서는 거칠게 항의하고 싸워줘야지. 그 옆에다 대놓고 자기 이름 좀 내보려고 혹은 자기 입장에서 당대표를 흔들려고 하면 그 당원이 아니죠, 사실은. 저는 그런 분들은 오히려 당 밖에서 차라리 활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당 안에서 멀쩡하게 합리적으로 합법적으로 존재하는, 아이고 그 사법 리스크라는 말 자꾸 쓰던데 그게 무슨 사법 리스크입니까? 검찰이 공격하기 때문에 검찰 리스크죠. 그 검찰 리스크의 대상은 당 대표가 아니에요. 검찰이에요. 공격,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아니, 검찰하고 싸워야 될 상황에 왜 당 대표에 대해서 시비를 하죠? 그게 무슨, 그게 한국 정치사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저는 좀 국민의힘에서도 그러지 않은 것 같은데 왜 그러죠?
자, 혁신 말씀하셨는데, 그럼 혁신 부분들에서 지금 이제 우리 당원이나 지지자들이 안타까워하는 게 이게 공천 총선 공천 룰 문제, 이것이 너무 현역 의원에게 유리하게 적용되는 것 아니냐.
바른 말을 해야죠. 정상. <laughs> 제가 그거 만들 때
정치 신인들은 못 들어오는 거 아니냐. 네.
당에 없으잖아요.
<laughs> 그렇죠.
뭐 당 밖에 있어서
아, 짐작 좀 들어가시지.
전혀 잘 모르겠는데 이번 혁신위가 나오면 그것도 뭐 같이 살펴보겠죠.
네.
그런데 분명한 건 현역 의원의 기득권이라고 하는 게 있으면 그거는 그가 그동안 해온 정치적 과정에서 그러면 그것은 평가를 해야 될 대상이지 그걸 기득권으로 몰아붙일 일이 아니죠.
음. 음.
그러니까 현역 의원이 잘했으면 계속 기회를 주는 게 맞고 못했으면 그걸 걸러내는 게 맞죠.
음. 음.
그러니까 잘 못한 부분을 평가해서 잘못한 부분이 나오면 그걸 걸러내는 조치가 제대로 돼 있느냐 이걸 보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게 기준일 것 같아요.
근데 여론조사가 20% 이상 차이 나면은 그 이제 경선에 자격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은 사실상 정치인, 그거 어떻게 정치인들이 20% 그 이상 어떻게 만들어 그걸 가자마자.
그 논리는 그러면 거꾸로요. 공천을 할 시점쯤 되면 선거 한 두 달 정도 안 될 텐데 그러면 그렇게 차이가 나는 사람을 갖다가 붙이면 뭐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해서 단수공천 한 일은 제가 보기에는 없을 겁니다.
음. 음.
지난 전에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거의 없었는데 오히려 정치적인 이유로 단수공천 하는 경우 있어도 그런 경우 없었는데 왜냐하면 광주에서 제가 그때 봤거든요.
음. 음. 네. 음.
다 했어요. 현역들 다 그전에도 했고. 자, 그런데 그거는 이런 관점이 좀 필요할 거예요. 만약에 그분이 지금 현재 있는 현역보다 더 역량이 있다면, 정치적 역량이 있다면, 그리고 주권자들부터 지지를 받는다면, 그러면 20% 차이가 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20% 정도의 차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20점 정도의 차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해가지고는 괜히 당내 이 경선 끝나고 나면 후유증이 심각하거든요.
음. 네.
이것만 커지지 유의미한 안 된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에서 그렇게 단수공천을 20% 이상이라고 하는 조건을 두긴 하지만 이걸 뭐 악용해서 현역을 기득권을 보호하고 그러지는 저는 그렇게는 못할 거라고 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대의원제 폐지 문제는 어떻게 보십니까? <clears throat>
대의원제를 어떻게 폐지합니까? 대의원제, 그럼 대의기구가 어떻게든 대의원제가 아니더라도 그게 무슨 뭐가 됐든 대의기구는 있어야 될 건데 중요한 건 당원도 한 표, 대의원도 한 표, 저도 거기 참여했었는데 국회의원도 한 표, 당원도 한 표, 대의원도 한 표, 국회의원도 한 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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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이게 이 이념이 중요한 거죠. 이 가치가.
음.
대의원 제도라고 하는 건 대의기구가 없는 조직이
근데 당원보다 대의원의 포지션이 너무 많다.
그걸 바꾸자고 했고 그거는 그렇게 가는 게 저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봅니다.
바꿔집니까? 아, 안 바꾸잖아요, 근데. 바꿔요?
지금은 그 대의원의 기능이 특별히 없어요. 지금은.
전당대회 때 포지션이, 전당대회 때는 많이 있죠.
총선 때는 해당이 안 되거든요. 전당대회 때 있죠. 그러니까 아마 그 사이에 이걸 보완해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당대표 뽑을 때. 아, 자, 그럼 다른 혁신안은 뭐 말씀하실 거 없습니까? 지금 의총에서 두 가지 갈래가 알겠어요.
아니, 제가 말씀드렸지만 큰 방향 얘기는 했지만 제가 그 당시에 <laughs> 민주당 혁신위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또 상황, 예, 예.
오케이. 그러면 이제 싸움 얘기인데 요거 하나만 제가 여쭤보고 <clears throat> 바쁘시니까 싸움이라고 하셨는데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전투력이 없다. 그건 스스로도 인정하고 계시고 지지자들
전투력이 없는 게 아니라 전투력을 발휘를 안 했던 거죠.
왜 안 하는 겁니까?
잠재돼 있. 그러니까 그거는 상황 판단의 차이인 것 같은데요.
국민들은 고통 속에 있는데.
상황 판단의 차이인데 그게 이제 최근에 그 흐름하고 무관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야당이 된 지가 얼마 안 됐고 실제로 이제 여당을 하고 있으면서 다수당이라고 하는 이 함정이 있고 아주 압도적 다수였다고 하는 여당이고, 그러니까 실제로 전투를 제대로 할 때는 이게 입법이든 정책이든 180석 딱 주어졌을 때 21대 국회가 막 시작돼서 1년, 2년 이 사이에 사실은 최대한 전투력을 올려놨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그 시기를 그냥 글쎄요, 저는 그 중도의 함정에 빠져가지고 제대로 싸움을 못한 것 같은데 그렇게 보내다가 뒤늦게 정신 차린 게 검찰개혁 법안이었고, 그래서 제가 탈당 같은 걸 했었고, 사실은 제 탈당도 그런 과정이었는데 요즘 보니까 자꾸 민주당의 탈당이든 뭐 어디 다른 당의 탈당이든 탈당을 가지고, 그러니까 탈당하는 정당이라는 프레임을 또 만들대요. 저한테는 위장 탈당이라는 프레임을 만들더니 이게 아니 개인들이 그 정치인들이 자기 판단을 하는 거예요. 정치적 판단을. 저 같은 경우하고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탈당하고를 도대체 연결해서 하는, <laughs> 아니 그 정말 언론이 좀 이건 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저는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 행위를 한 겁니다. 그 당시에 국힘이 계속 이거 발목을 잡은 거예요. 정상적으로 처리를 할 수 있었는데 국힘이 그걸 전략적으로 발목을 잡아놓고, 그래서 강행 처리를 하겠다고 하니까 합의를 해놓고, 그 다음에 합의를 깨고 나서 안건조정위가 불가피하게 열리게 만들고, 사실은 자기들이 다 권모술수 통해서 정치를 훼손해놓고, 그래놓고 뒤집어 씌우기는 뭐 위장탈당이냐 하면서 그걸 그 정치 행위를 갖다가 근래에 무슨 부조리한 혹은 이런 탈당 행위하고 연결시켜가지고 한 묶음으로 묶고, 그거 진짜 좀 반정치 행위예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더 여쭤볼 게 많은데 오늘 회의가 있으시다 그러니까 다음에 한번 더 모셔요.
왜 처럼회 얘기는 안 물어보십니까?
아니, 처럼회 얘기 아니 가셔야 된다 그러니까 처럼회 얘기 해주시.
<laughs> 예, 처럼회 해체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차라리 국민의힘 해체하라고 그러세요.
처럼회 폐지해야 된다.
그거 정권도 해체하시고. 아니 왜, 아니 의원들의 자기 그 나름의 가령 당시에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사법개혁이라고 하는 이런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같이 모여서 그런 결사를 하는 것을 그 무슨 도대체 그걸 해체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가만히 봐보세요. 그걸 해체하라는 사람이 누군지.
다 그것으로부터 자신들의 불리해지거나 자신들이 <laughs> 논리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부조리한 상황을 그대로 두자고 하는 정치 부정 집단이 하는 선동이죠, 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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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국회 연구 모임을 하지 못하게 한다는 게 아니 도대체 처럼회 사실은 그 국회 공식 명칭은 국회 공정사회 포럼이거든요. 거기서 무슨 나쁜 짓을 했습니까? 무슨 부조리가 있었습니까? 거기서 뭘 했습니까?
강경파, 강경파.
그 강경파라는 말도 진짜로 웃겨요. 아니 강경파는 한동훈 무슨 윤석열, 김기현 이런 분들이 강경파들이죠. 말도 안 되는 억지주장을 막 늘어서는 거지. 처럼회는 이 시대적 흐름에 어울리는 검찰개혁의 방향을 고민해보는 데서 출발했다.
어, 음, 음, 네.
개혁적인 아젠다를 가지고 그걸 좀 정치 안에서 실현해보자.
네.
그게 무슨 강경파입니까?
예.
<laughs> 강경파가 그렇게 없습니까, 대한민국에? 진짜 강경파 있잖아요. 저기 광화문에 태극기 들고 나타나는 분들, 이런 분들이 강경파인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 강경파들 봐보세요.
네.
저 윤석열 대통령 보니까 완전 강경파던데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막.
네.
외교도 그렇게 하고 뭐 노조한테도 그렇게 하고, 아니 그런 걸 강경파라 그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니, 한 번 더 나오셔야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계속 밀어붙이는 사람들 강경파라 그러지.
오늘 이제, 아니, 갑자기 회의가 잡히셨다 그래갖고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좀 여쭤보지 못한 게 많거든요.
예.
말씀하지 못한 것도 많으시죠?
같이 회의해보면요, 심지어는 저희 보좌진들도 에이, 처럼회 강경파 아니구만요, 그래요.
알았어요.
<laughs> 그 무슨 희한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자, 민형배 의원님 이 댓글 나와 있는 건 못 읽어드릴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서.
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파이팅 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예.
네, 또 기회 되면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